네, 새해 첫날부터 냉삼 먹고 2차 왔습니다. 이 크라운. 예, 이 크라운 호프고 여기는 야, 이 동네에서 2차 일빠따네요. 예, 손님들도 많고 일단 가보죠. 뭐 밑자 본전인 게 크라운 호프 아닙니까? <laughs> 출발! 요즘은 이게 다 버튼식이라 야, 이 통닭 하나 시키면 되겠다. 뭘 시키냐, 이게? 요리.
형님 저거 일단 시켰어요. 영호 먹고 싶어. 고르곤 피자인가?
피자? 감자튀김 하나 시켜야지. 어우. 뭐, 닭껍질 튀김. 아, 인정. 주문! <laughs> 인정 뭐 있습니까? 껍데기 튀김 먹어야지.
내 건 메뉴 다 했고 이거 네 거라고 아저씨 가보라고 1000개 먹고 있잖아.
야, 라프로, 이거, 까자부시기 하려면, 씨발, 한 잔이지, 뭐.
형님 이걸 안 먹어요 형님.
그리고 저 껍데기 튀김 들어갔나요?
형님 이게 공업용 기름이라 안 먹어요.
네. 예. 아유, 우린 없어서 못 먹어. 자, 출발.
형님 이것도 있어요. 형님. 저는 이거 좋더라고.
아유, 우린 없어서 못 먹어.
피클 너무 좋아.
자,
자!
크라운 호프 아닙니까?
아, 물 달라 해야 돼.
까자부시기면 입맛에 튀기.
형님 물 드셔 있니?
아유, 우리 없어서 못 먹어, 봐도.
아까.
껍데기 나왔다, 이거!
네, 이거 형님
야, 이거 5,000원 행복이지. 뭐, 5,000원, 6,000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근데 이거, 여러분들 오해는 마시고, 이게 다 껍데기입니다. 크라운 호프에만 나오는 껍데기 튀김인데, 저는 이게 이런 게 좋더라고. 와, 이 느낌이지.
이게 꿀종지지.
이야.
예, 고맙습니다.
형은 이걸 존나 좋아해. 고리곤졸라. 껍데기는 진짜 인정이고, 라프로 소주 한잔 줘라.
예?
아.
아유.
야, 피자에 소주 한 번 필수 아닙니까?
어? 아, 고르곤졸라.
응! 이거 있어.
응?
<laughs> 아, 그리고 병철이 좀 끊어먹는다 했으니까 라프로 좀 인정해줘.
고르곤! 에이?
아우. 리액션 센데, 병철아, 이거 술 남았어, 안 남았어?
방금 922개. 박사장!
솔직하게. 아, 리액션은 영호야, 야, 좀 남았다.
박사장! 이거 먹었어, 방금. 응? 응?
예, 이거 확인할 거 확인해야지. 리액션은 막 소주 12병인데 한 잔도 남겨 먹는 알뜰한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게 고리혼자지. 뭐? 와. 아, 꿀 찍어 먹는 게 좀 한두 번 먹은 게 아니네. 아, 우리 동생이지만, 아, 술 드시러 오신 거예요? 피자 드시러 오신 거예요? <laughs> 반장 없네, 아유. 야, 이거 한 잔 더 안 먹으면 간첩이다. 요, 소주 한 병만 더 부탁할게요. 이거 찍는 시간이 없어서. 참이슬로. 학생, 참이슬 한 병만 더 부탁해요. 예, 이거 찍어야 되는데, 우리는 좀 약간 컨트리 라이프라. 생긴 거는 우리가 좀 원빈이지만은 좀 이 라이프가 좀 컨트리 라이프야. <laughs> 자, 야, 병철이 한번 쉬게 해주자. 아까 형이랑 일찍 먹었어.
아니, 술이 없어가지고.
한번 마셔.
한번 쉬어.
아유, 야, 이 소주 챔피언이랑 함께하고 있습니다. 엊그제 상가집에 소주 6병 먹고 또 먹는 우리 선수랑 먹고 있는데 제가 뻑없네요. <laughs> 여러분들, 저 소주 6병 먹는 선수하고는 저 전화번호를 장부해 놓은 게 지름길 같아요. 어우. 야, 고리곤조가 괜찮다, 야. 야, 이거, 아이고, 야.
내가 1,500원인가 보냈거든, 형님한테.
죄송하지만 미안합니다. 이게 파인애플 샤베트를 처음이라 감자튀김 추가시키고. 자, 야, 막장 하자. 아유, 라프로가 소주 10병 먹었어, 10병.
중어 별로 안 먹었대.
아유, 인정.
먹었네.
병철 10병 인정. 아유, 씨발.
야, 그 짧은 사이에 우리보다 늦게 왔는데? 또.
아유, 이 샤베트 떠지지도 않네.
아, 우리보다 늦게 왔어, 종우가. 맞아, 맞아, 맞아.
아우, 그냥 시원한 거지, 뭐.
내가 84,700원 결제했어.
감자튀김이면 된 거 아닙니까?
아니, 에이씨, 내가 좋아하는 친구, 네 친구, 내가 해줄게.
아.
야, 돈 존내 많은 애요. 뭐라 그래? 네 면 살려는 거야, 항상.
어이구. <laughs> 감자튀김이 뜨거워요.
네 면 살리는 거요. 걔 나 안 좋아해.
예, 어쨌든, 어쩌면 지금 2차 와서 크라운 호프예요.
내가
네, 손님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이야, 이 펌 아닙니까, 펌? 예, 저도 좀 한 단계 발전했습니다. 감사합니다.